皆さんこんにちは. 여러분, 새해에는 어떤 결심들을 하셨나요? 새해에 했던 다짐들은 잘 이루어지고 있나요? 저는 올해 열심히 운동해야지 라고 생각했지만 날씨가 추워서 또는 할 일이 많아서 등 갖가지 핑계를 대며 미루고 미루는 중입니다. 우리가 새해에 계획하는 일들, 열심히 공부해야지 또는 운동해야지, 부모님을 자주 찾아뵈야지 라는 문장에서 뭐뭐 해야지, 뭐뭐 하자 라는 문형은 일본어의 의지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일본어의 의지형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어의 동사 의지형은 두 가지 의미 기능을 갖는데요. 앞서 설명드린 대로 말하는 사람, 즉 화자의 의지나 결심을 나타내는 의미와 그만 자야지, 이제 밥 먹자 라는 문장에서처럼 다른 사람에게 제안이나 권유를 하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의지형과 권유형은 활용 형태가 같다는 뜻입니다. 그럼 일본어 동사 의지형의 활용 형태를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1그룹 동사입니다. 1그룹 동사는 어미, 우단을 5단으로 바꾸고 우를 붙이는 형태인데요. 예를 들어 이쿠의 의지형은 어미 쿠를 쿠의 5단인 코로 바꾼 후에 우를 붙여서 이코가 되겠네요. 그럼 아소부의 의지형은 어떻게 될까요? 아소부는 어미가 부니까 부의 5단인 보로 어미를 바꾼 후에 우를 붙여서 아소보라고 하시면 됩니다. 요무의 의지형은 요모가 되겠죠? 다음으로 2그룹 동사입니다. 2그룹 동사의 의지형은 어미 루를 없애고 요우를 붙이면 되는데요. 오키루는 어미 루를 없애고 요우를 붙여서 오키요, 타베루는 타베요, 미루는 미요가 됩니다. 마지막 3그룹 동사인데요. 쿠루는 코요, 스루는 시요. 암기하세요. 쿠루, 코요, 스루, 시요입니다. 그럼 일상에서 자주 사용되는 동사 10가지를 의지형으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아우, 아게루, 아루쿠, 운도스루, 오시에루, 카쿠, 카리루, 네루, 노무, 노루. 이 10개의 단어를 의지형으로 만들기 위해서 각각을 그룹별로 분류해야 하는데요. 여러분께서 먼저 한번 해보세요.
네, 잘 맞게 분류하셨나요? 1그룹 동사인 会う의 의지형은 会おう, 2그룹 동사인 あげる의 의지형은 あげよう, 歩く는 歩こう, 3그룹 동사인 運動する는 運動しよう, 教える는 2그룹 동사니까 教えよう, 書く는 書こう, 借りる는 借りよう, 寝る는 寝よう, 飲む는 飲もう, 乗る는 乗ろう가 됩니다. 이번에는 권유형으로 사용되는 몇 문장만 문장으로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문장입니다. 바다에 놀러라도 갈까? 가다는 行く죠. 行く의 권유형은 行こう니까
海へ遊びにでも行こうか。海へ遊びにでも行こうか。
내일 백화점에 가자. 이 문장은요?
明日デパートに行こう。明日デパートに行こう。
마지막 문장입니다. 저 찻집에서 아이스커피라도 마시자. 마시다 飲む의 권유형은 飲もう죠. 그러니까
あの喫茶店でアイスコーヒーでも飲もう。あの喫茶店でアイスコーヒーでも飲もう。
여러분, 동사의 의지 권유형 조금 복잡하죠? 그렇지만 반복적으로 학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皆さん今日もお疲れ様でした。また会いましょう。